미소가 만드는 김치부침개. 제가 지금부터, 예, 김치 부침개를 제가 이거 다 반죽했거든요. 자, 이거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은 기름을 이렇게 둘러줍니다. 기름을 둘러주고요. 아, 맞다, 여러분, 저 근데 아까 핫도그도 만들었어요, 여러분. 미소가 만든 핫도그 맛있겠죠, 여러분들? 핫도그 이거 개맛있는데, 여러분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이게 소시지에 비닐이 있는데 여러분 제가 비닐을 모르고 안 뜯고 튀겨가지고 이게 비닐을 이거를 먹으면서 벗겨줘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겼는데, 하지만 괜찮습니다. 맛있기 때문에. 여기 설탕도 뿌려준 거 보이세요? 설탕과 케첩을 뿌려놨거든요. 자, 엄마 거, 아빠 거, 동생 거, 제 거 이렇게 만들어놨고요. 자, 일단 이렇게 기름 둘러준 걸 해주고요. 아, 내가 부침개 처음 이걸 해봐가지고, 자, 처음 해봤는데, <clears throat> 저희 더러운 거 잊어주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 여기다 김치하고 캡사이신을 넣었거든요. 캡사이신. 자, 불을 줄여주고요. 연기가 나네. 자, 저희 집에는 연기 이걸 없애는 기구가 있기 때문에, 자, 딱 하시면 이제 연기가 위로 올라가죠. 그리고, 자, 이제 이거를 와, 뿌려주고 있어요. 아, 참고로 저 위에 있는 빵가루는 저거 아까 이거, 예, 핫도그 만들다가 이렇게 남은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이거 좀 카메라 잡기가 어렵네요. 집에 혼자 있어가지고 지금 이거 집에 혼자 있어서 이게 반죽이 그 뭐냐 그거 하다가 남은 거거든요. 핫도그 하다 남은 거랑 이렇게 핫도그 하다 남은 반죽이라서 별로 없어요. 별로 없지만 제가 최선을 다해 만든 부침개거든요. 양념을 하나하나 제가 다 했습니다, 여러분. 쩔죠? 양념을 하나하나 다 했어요. 뒤집게, 저희 집엔 뒤집는 게 없기 때문에 이걸로 뒤집어주고요. 사실 제가 하나 몰래 맛봤어요, 여러분. 맛있던데. 근데 매워요. 캡사이신을 넣었기 때문에 매워요. 자, 마술쇼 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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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오, 무서워요. 하나, 둘, 셋. 오, 예! 칸! 접혔어요. 이럴 수도 있죠. 하지만 다시 펴주면 되니까요. 지금 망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다 쪼개졌거든요, 지금. 자, 다시 한번 뒤로. 자, 이게 반이 여러분 접혀버렸거든요. 이게 망했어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거 망했어요. 괜히 이거 멋있게 하려다가 이거 부침개가 이거 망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눌러야 돼, 이거 눌러야 돼. 이거 안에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죠, 여러분?
브금 없나요? 브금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리 띠리. 자, 일단 이거 큰일 났어요. 여러분. 한 번 더 뒤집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아, 이거 그냥 까불지 말고 이렇게 뒤집을 걸. 또 망한 거. 네, 괜찮게 되고 있네요. 좋아요. 자, 일단 이거 이렇게 구워지는 동안, 네, 제가 여기 지저분하게 썼죠. 좀 지저분하게 썼지만, 자, 저희 집, 자, 여기에, 네, 실미라는 게 있고요. 오징어가 있죠, 여러분. 근데 여기 접시를 찾으려면 접시가 없네. 접시는 어디 있을까요? 접시가, 큰 접시가 어디 있을까? 큰 접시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여기는 비닐봉지와 냄비들이 있는 곳이고요. 큰 접시가 안 보이는데? 여기도 없어. 하지만 그러면 어쩔 수 없죠. 그냥 이대로 먹어야죠. 좋아. 호호. 좋아, 여러분. 자, 미소의 김치부침개, 네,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짠! 맛있겠죠, 여러분? 그러면은 전 이제 맛있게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